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삼성 이앤에이와 지에스건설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총 칠십이억 이천만 달러, 우리 돈 약 구조 육천억 원에 달하는 가스플랜트 공사를 수주했습니다. 사우디 수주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홍콩 H지수 이엘에스 자율배상 협의가 본격화되면서 금융지주사들의 일 분기 당기 순이익이 전년보다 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지주사들은 올해 전반적으로 순이익에 영향을 미칠 요인들이 있다고 보고 비이자 수익 확대에 나섰습니다. 한화그룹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인적 분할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선택과 집중을 통해 정밀기계 등 비주력 부문을 분할하고 주력인 방위 우주산업에 집중할 것으로 보이는데 증권가의 평가는 긍정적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국내 최초 자연번식으로 태어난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가 한국을 떠나 중국에서 새 삶을 시작합니다. 쓰촨성으로 향하는 푸바오의 모습을 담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라이브 시작합니다. 삼성 이앤에이와 지에스건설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총 칠십이억 이천만 달러, 약 구조 육천억 원에 달하는 가스플랜트 공사를 따냈습니다. 지난해 현대건설이 사우디에서 수주한 아미랄 프로젝트 오십억 달러 수주 잭팟에 이어 또 한 번 수주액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이지영 기자입니다.
삼성 이앤에이와 지에스건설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약 칠십이억 달러 규모의 가스플랜트 공사를 수주하면서 제이의 중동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 이앤에이와 지에스건설은 사우디 국영석유회사 아람코가 발주한 파드힐리 가스증설 프로젝트를 수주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사우디 수도 리야드 북동쪽 삼백오십 킬로미터에 있는 기존 파드힐리 가스플랜트를 증설하는 겁니다. 수주 금액은 삼성 이앤에이가 육십억 달러, 지에스건설이 십이억 이천만 달러입니다. 지난해 유월 현대건설이 사우디에서 오십억 달러 규모의 석유화학 플랜트 건설 사업을 수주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터진 잭팟입니다. 또 삼성 이앤에이가 수주한 금액인 약 육십억 달러는 창사 이래 최고액인 것은 물론 국내 건설사가 사우디에서 수주한 공사 중에서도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삼성 이앤에이는 가스 처리 시설을 건설하는 패키지 일 번과 유틸리티 및 부대 시설을 만드는 패키지 사 번을 수행합니다. 지에스건설은 패키지 이 번 황해수 처리 시설 공사를 담당합니다. 이번 수주로 한국의 올해 해외 건설 수주액은 백이십칠억 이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기록한 육십일억 천만 달러의 두 배를 넘은 수준입니다. 현재 건설업계는 국내 부동산 시장 침체로 인해 해외에서 활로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고유가 영향으로 중동 지역 산유국들이 플랜트 발주 확대에 나설 것으로 전망돼 해외 수주 확대와 그에 따른 제이의 중동붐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이지영입니다.
홍콩 H지수 이엘에스 자율배상 협의가 본격화되면서 국내 금융지주사들의 일 분기 실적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사 대 금융지주의 일 분기 당기 순이익이 전년 대비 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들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 지주사들은 일 분기뿐만 아니라 올해 전반적으로 순이익에 영향을 미칠 요인들이 있다고 보고 비이자 수익 확대에 나섰습니다. 이연아 기자입니다.
사 대 금융지주의 올해 일 분기 실적이 큰 폭으로 줄어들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는 사 대 금융지주사의 일 분기 당기순이익을 사조 사천팔백팔십구억 원으로 추정했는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줄어든 규모입니다. 지주사별로 보면 홍콩 H지수 이엘에스 최다 판매사인 케이비금융이 가장 큰 폭으로 감소해 전년 대비 십 점 육 퍼센트 감소를 전망했고, 이어 우리금융이 전년 대비 십 점 사 퍼센트, 하나금융 구 점 오 퍼센트, 신한지주 삼 점 구 퍼센트 각각 전년 동기 대비 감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비교적 견고했던 지주사의 실적이 하락할 것이란 전망은 불안한 대내외 환경과 상생금융 부담뿐 아니라 은행이 지주사 순익 비중에 큰 영향을 미치는 구조도 원인으로 꼽힙니다.
지난해 사 대 지주사 순익 중 은행 비중은 최소 칠십 퍼센트에서 최대 백 퍼센트 이상으로 집계됩니다. 이번 달부터 홍콩 H지수 이엘에스 자율배상이 시작되면서 은행 순익 하락이 지주사 실적에 직접적인 타격을 입힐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지주사들은 실적 개선을 위해 비이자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사업을 확장하는 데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자산관리 부문에 집중하고 있는데 전문성을 높이고 다양성을 넓히는 방향의 변화가 눈에 띕니다. 케이비국민은 금융자산 삼십억 원 이상 고액자산가 대상 특화 점포를 도입했습니다. 신한은 기업 특화 조직 솔 클러스터를 확대했고 하나은행은 브이아이피 라운지, 기업 금융을 위한 수출 패키지 서비스 제공으로 영역을 넓혔습니다. 우리은행은 자산관리 전문은행 도약과 기업금융 명가 재건을 내세우며 중소기업 특화 채널 비즈프라임센터 추가 개설 등 사업을 확장 중입니다. 서울경제TV 이연아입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가 인적 분할 이슈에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이 회사 측은 검토 중이지만 확정된 바는 없다고 밝혔는데요. 정밀기계 등 비주력 부문을 분할하고 방산, 우주 등 주력 사업에 더 집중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증권가에서는 인적 분할 기대 효과에 집중하는 분위기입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오늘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오 점 삼구 퍼센트 하락한 이십이만 팔천 원에 마감했습니다. 전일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한 지 하루 만에 상승분을 반납한 모습입니다. 인적 분할 키워드가 주가 향방을 갈랐습니다. 한화그룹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인적 분할을 검토하고 있지만 확정된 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인적 분할은 주주들에게 기존 회사의 지분율대로 신설법인의 주식을 분할하는 것을 뜻하는데 통상 주가의 호재로 읽힙니다. 증권가는 인적 분할 이슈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력인 항공우주와 방위산업을 묶고 이를 제외한 한화정밀기계와 한화비전 등 비주력 사업을 분리해 신설법인을 설립하는 방안이 유력하다는 분석입니다. 지배구조 재편 작업에 따라 추가적인 성장 전략에 대한 기대가 나오는 겁니다. 하나증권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목표 주가를 이십팔만 구천 원까지 올려잡았습니다. 신한투자증권은 순수 방산업체로의 면모를 확고히 한다는 측면과 한화비전의 가치가 재부각될 수 있다며 실적이 부진해 소외된 정밀기계 사업의 투자 확대와 재평가 등 인적 분할의 기대 효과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한화그룹의 지배구조 재편과 다각적인 사업 확장 노력이 긍정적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와 함께 승계 준비를 위한 사전 작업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에 더욱 힘을 실어주기 위한 행보라는 평가입니다. 현재 그룹의 핵심 사업인 방산과 에너지는 장남 김동관 부회장이, 금융은 차남 김동원 사장이, 유통과 로봇 부문은 셋째인 김동선 부사장이 경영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에서 최초로 자연 번식으로 태어난 자이언트 판다 푸바오는 그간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오늘 한국을 떠나 중국으로 향하는 푸바오를 배웅해주기 위해 많은 팬들이 에버랜드로 모였습니다. 이혜란 기자입니다.
이른 오전 비가 오는 날씨지만 많은 사람들이 에버랜드에 푸바오를 배웅해주기 위해 모였습니다. 팬들은 푸바오가 특수 무진동 차량에 탑승해 있어 모습을 직접 볼 수는 없었지만 탑승 차량을 향해 아쉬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푸바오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함께했던 푸바오 할부지 강철원 사육사는 이날 푸바오가 제이의 판생을 위해 먼 여행을 떠나야 하는 날이라며 아쉬운 마음을 드러냈는데요. 편지를 통해 십 년이 지나도 백 년이 지나도 할부지의 영원한 아기 판다라고 애정을 담아 마지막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푸바오를 대신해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 강 사육사는 푸바오 이동을 지원하고 중국 자이언트 판다 보전연구센터에서 푸바오의 정착을 도운 뒤 귀국할 예정입니다. 푸바오는 이천십육 년 중국에서 친선 도모와 연구 협력을 목적으로 한국에 보내준 판다 부부 아이바오, 러바오 사이에서 이천이십 년 칠월 태어났는데요. 판다의 소유권이 중국에 있고 만 사 세는 번식이 가능한 나이여서 그 전에 중국으로 돌아가기로 한 협약에 따라 푸바오는 국내 팬들의 아쉬움을 뒤로하고 천삼백오십사 일 만에 한국을 떠나게 됐습니다.
거기서 만나게 되는 전문가분들이 훨씬 더 경험이 풍부하고 노하우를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인 건 분명하기 때문에 푸바오의 특성이나 그런 상황에 맞게 잘 대처를 해주실 겁니다. 또 어, 여기 있으면 이제 이성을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가게 되면 더 다른 판다들도 만나면서 올바른 판다의 길을 가게 될 거니까 그거 자체로도 행복한 길로 나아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행복을 주는 보물이라는 뜻의 이름처럼 많은 이에게 행복을 줬던 푸바오. 에버랜드는 중국 씨씨티비와의 협약을 통해 푸바오가 중국에서 생활하는 모습을 계속 전할 계획이라며 유튜브 채널 등 전달 방식은 아직 협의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경제TV 이혜란입니다.
금융당국이 자동차 보험 가입자의 경력 인정 기준을 완화하면서 보험료 부담이 줄어들 전망입니다. 운전 경력이 삼 년 이상 단절됐어도 해당 기간을 무사고 경력으로 인정받아 보험료를 할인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장기 렌터카 운전 경력도 보험 가입 경력으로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김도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금융당국이 서민들의 보험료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자동차 보험 경력 인정 기준을 개선했습니다. 앞으로는 자동차 보험 미가입 기간이 삼 년을 넘더라도 무사고 경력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자동차 보험은 가입자의 사고 경력에 따라 총 스물아홉 개의 경력 등급을 부여합니다. 각 등급에 따라 보험료가 달라지는데 일 등급에 가까울수록 고위험군에 분류돼 보험료가 올라갑니다. 현재는 자동차 보험 가입 경력이 삼 년 이상 단절됐다가 재가입을 할 경우 최초 가입자와 같은 십일 등급으로 분류됩니다. 이번 제도 개선으로 십오 등급에서 이십구 등급 사이에 해당했던 경력 단절 저위험 우량 가입자는 재가입 시 기존 등급에서 삼 등급을 할증해줍니다.
상대적으로 무사고 기간이 짧은 십이 등급에서 십사 등급 사이는 현행대로 십일 등급이 적용됩니다. 일 등급에서 팔 등급 사이의 고위험 가입자는 팔 등급으로 재가입 등급을 조정합니다. 구 등급과 십 등급은 기존 등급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장기 무사고 경력 단절 가입자에 대한 개선안은 오는 팔월 책임 개시 계약부터 적용됩니다. 금융당국은 오는 유월 책임 개시 계약부터 장기 렌터카를 운전한 기간도 운전 경력으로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차량 구매 대신 장기 렌터카 이용자가 늘고 있지만 본인 명의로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보험료 할인을 받지 못한다는 지적에 따른 조치입니다. 당국은 이번 제도 개선으로 장기 무사고자와 사고 경력이 많은 운전자 간 보험료 부담의 형평성이 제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울경제TV 김도하입니다.
프랑스 자동차 브랜드 르노가 국내 시장에서 새로운 브랜드로 출발합니다. 기존 르노코리아 자동차에서 르노코리아로 사명을 바꾸고 태풍의 눈으로 불리는 엠블럼을 다이아몬드 형상의 르노 엠블럼 로장주로 변경하는데요. 하반기엔 하이브리드 중형 에스유브이를 출시하고 시장 공략에 속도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김효진 기자입니다.
르노코리아의 쿠페형 에스유브이 엑스엠쓰리. 전면에 다이아몬드 형상의 엠블럼이 달려 있습니다. 앞으로 이 차는 글로벌 모델과 동일한 차명인 아르카나와 엠블럼을 달고 국내 소비자를 만납니다. 르노코리아는 오늘 국내 첫 플래그십 스토어 르노 성수에서 새로운 브랜드 출발을 알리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Uh, exciting place where there is up-to-date cars, very trendy, very um, in advance with uh, on the worldwide industry, even if it is a very tough market due to some uh, tough competition with very strong car makers. This year we have a clear plan to recover the market share we have lost.
백이십오 년 역사의 프랑스 자동차 브랜드 르노의 가치를 국내에 공유하기 위해 사명을 르노코리아로 바꾸고 엠블럼을 다이아몬드 형상의 로장주로 변경합니다. 엑스엠쓰리 외의 큐엠식스는 기존 모델명의 로장주 엠블럼을 적용해 뉴 르노 큐엠식스로 판매됩니다. 르노의 새로운 브랜드 전략인 일렉트로팝을 국내 시장에 적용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이 전략은 하이브리드와 순수 전기차 기술을 아우르는 이테크 전동화 기술, 운전 경험을 혁신하는 connectivity 기술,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휴먼 퍼스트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삼는 겁니다. 여기에 소비자 접점을 늘리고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플래그십 스토어 르노 성수를 복합 문화 공간으로 꾸렸습니다. 르노 코리아가 국내 처음으로 문을 연 플래그십 스토어 르노 성수입니다. 프랑스 르노 디자인팀이 직접 참여해 모던함과 사람 중심이라는 르노의 정체성을 직접 반영했습니다. 대대적인 변화에 나서는 르노 코리아는 올 하반기 씨엠에이 플랫폼에 프랑스 감성과 혁신 기술을 적용한 새로운 하이브리드 중형 에스유브이를 출시하고 국내 시장 공략의 속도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서울경제TV 김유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데이터 센터, 전력 인프라 사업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엘에스일렉트릭이 대형 전력 인프라 해외 생산 거점 등을 통해 차세대 배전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윤혜림 기자입니다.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은 엘에스일렉트릭이 글로벌 배전 시장 개척에 속도를 냅니다. 오늘 엘에스일렉트릭은 코엑스에서 열린 국내 최대 규모 스마트 전력 에너지 전시회에 동시 참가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엘에스일렉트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직류 교류 제품 기반 차세대 스마트 배전 솔루션을 전면 배치하고 미국, 동남아 등 글로벌 전력 시장 확대를 위한 전략을 공개했습니다. 특히 엘에스일렉트릭은 송전보다 시장 규모가 두세 배가량 큰 배전 시스템 분야에서 글로벌 사업 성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국내외 투자를 지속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일조 이상의 어, 연구 개발비를 투입을 해서 저희들이 제품을 완성을 시켰고, 특히 미국 시장의 유엘 인증 같은 부분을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스마트 배전반 부분도 저희들이 개발을 하고 솔루션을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엘에스일렉트릭은 지난해 약 천칠백사십육억 원 규모의 삼성전자 테일러 공장 배전 시스템 공급 계약에 이어 미국 조지아주 현대차 엘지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 현대자동차 전기차 전용 공장 등 수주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공장에서 필요한 전력기자재 수요 증가는 호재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엘에스일렉트릭은 최대 시장으로 꼽히는 북미 배전 시장을 중심으로 글로벌 시장을 확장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지난해 칠월 북미 수요 대응을 위해 미국 텍사스주의 약 사만 육천 제곱미터 규모의 첫 생산 거점을 마련해 현지 생산부터 설계까지 가능한 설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엘에스일렉트릭은 전기차, 데이터 센터 등을 아우르는 배전 시장 공략을 위해 에이아이, 디지털 기술 등 차세대 배전 솔루션으로 시장 확대에 속도를 낸다는 전략입니다. 서울경제TV 윤혜림입니다.
경제 전문 채널 서울경제티비는 오늘부터 국내 경제방송 최초로 무료 스트리밍 서비스인 삼성티비 플러스의 실시간 경제정보 콘텐츠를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이 콘텐츠를 시청하려면 아이피티비나 케이블티비를 보는 것처럼 삼성 스마트티비에서 삼성티비 플러스 앱 아이콘을 누르거나 채널 번호 오백십구 번을 누르면 됩니다. 이 서비스는 별도 가입 없이 삼성 스마트티비에 인터넷만 연결돼 있으면 무료로 서울경제티비의 실시간 경제정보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갤럭시 스마트폰과 태블릿에서도 시청이 가능합니다. 서울경제티비는 시청자들에게 무료 실시간 경제정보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삼성전자와 약 사 개월간 기술 검증을 실시했으며 시스템 투자 및 연구개발로 삼성티비 플러스만의 광고 집행이 가능하도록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서울경제티비는 비티비와 유플러스티비, 지니티비, 스카이라이프에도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재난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전 세계의 이 기후기관들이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조명을 엘이디로 바꾼다거나 옥상에 태양광을 설치하는 것만으로 상당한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작은 노력에 대한 이야기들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반기성 K웨더센터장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 엘이디 조명으로 기후변화를 막을 수 있다고 하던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죠?
어, 파키스탄의 이슬라마바드에 있는 어, 라지우딘 시디치 기념도서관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조명등 개편 작업을 했습니다. 일 층에 있는 형광등을 엘이디로 교체하는 건데요. 엘이디 조명은 기존 조명에 비해 전력 사용량이 사분의 일밖에 되지 않지요. 어, 이번에 도서관의 조명을 개편하게 된 것은 유엔 환경계획, 또 지구시설 및 어, 파키스탄 국가에너지 효율 보존청이 지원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의 일환입니다. 주택이나 기업 등 전력 소모가 많은 곳에 백열전구라든가 형광등을 엘이디로 교체하라는 건데요. 이번 교체로 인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발전소 세 곳에 해당하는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파키스탄의 전력 부족을 해결을 하고 온실가스 배출을 줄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결국 그 조명을 엘이디로 바꾸는 것이 이렇게 기후변화를 막을 수 있게 되는 건가요?
사실 우리는 뭐 작은 전등 하나 교체하는 것이 정말 얼마나 기후변화에 도움이 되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예.
그렇지 않습니다. 유엔 환경계획의 파울, 어, 켈레티 박사는 조명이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라고 말하는데요. 국제에너지기구에 따르면 에너지 효율은 파리협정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온실가스 감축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할 수 있다고 해요. 파키스탄은 석유나 천연가스, 액화 석유가스, 석탄, 수력발전, 원자력에 의존하는 나라인데요. 에어컨 수요가 최고치에 달하는 여름철에는 오천 메가와트의 에너지 부족에 지금 직면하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순환정전을 실시하면서 산업 재가동이 중단되고 시민들이 폭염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특히 파키스탄 에너지 부문은 국가의 온실가스 배출에 가장 큰 기여를 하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파키스탄은 사백구십팔 톤의 이산화탄소를 배출을 했고 이 중 거의 사십오 퍼센트가 에너지에서 나왔죠. 그리고 이천오십 년까지 에너지는 파키스탄 온실가스 총 배출량의 육십사 퍼센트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만약에 엘이디 조명으로 교체하게 될 경우에 경제적 효과가 어느 정도가 될까요?
일단 현재 파키스탄 인구의 약 십칠 퍼센트 정도는 여전히 전기를 공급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예.
이 사람들에게 전기가 공급되면 수요가 더욱 급격히 증가하면서 앞으로 에너지 효율성이 더욱 중요해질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에너지 효율성 제고의 일환으로 유엔 환경계획 등의 단체들이 파키스탄 형광등을 엘이디로 교체해주고 있는 건데요. 이천삼십 년까지 파키스탄에서 엘이디로 조명을 전부 교체한다면 연간 일 점 삼 테라와트시의 전기를 절약할 수가 있고요. 이것은 백 메가와트 발전소 삼 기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이를 통해서 건물 소유주들은 연간 약 삼천팔백억 원 이상의 전기 비용을 절약할 수가 있고요. 효율적인 조명을 도입을 하게 되면 연간 약 일 점 이 메가톤의 이산화탄소 배출을 방지할 수가 있죠. 이 정도 탄소양은 도로에서 육십삼만 대 이상의 자동차를 없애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이 엘이디를 조명을 교체하는 것만으로 상당한 경제적 이익을 누릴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이 옥상 태양광 설치는 어떻게 될까요?
어, 국제재생에너지기구와 모리셔스 에너지 및 공공시설부 산하에 있는 중앙전기위원회는 가정용 태양광 프로젝트 일환으로 모리셔스의 이천 가구의 옥상에 태양광을 설치하고 있습니다. 모리셔스는 인도양에 위치한 아주 작고 아름다운 섬나라 국가죠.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화석연료 의존도를 줄이고 에너지 부분을 탈탄소화할 수 있는데요. 완공 시 총 십 메가와트 용량의 이 프로젝트는 연간 일만 오천 톤의 이산화탄소와 오억 이천만 원을 절약하는 동시에 디젤 연료에 대한 국가의 의존도를 줄일 수가 있지요. 옥상 태양광을 설치한 주민들은 당장 전기요금이 반 이상 줄었다면서 아주 기뻐하고 있는데요. 태양광 발전 덕분에 전기요금이 상당히 줄었습니다. 덕분에 더 많은 식료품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라고 주민 에밀리 라샤르만테는 말하고 있죠. 이 프로젝트는 앞으로 일만 가구에 옥상 태양광을 설치를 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재생가능 에너지의 육십 퍼센트 비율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모리셔스 중앙전기위원회는 태양광 모듈 유치에 대한 인센티브로 각 가정은 기본 소비를 무료로 받아 전기요금을 낮출 수가 있고, 만일 소비되지 않은 전기는 그리드에 주입되어서 활용도를 높이게 됩니다.
이 국제재생에너지기구가 이 모리셔스의 성공을 바탕으로 더 많은 지역에 이런 옥상 태양광을 설치할 계획이 있다고 하던데요.
그렇습니다. 모리셔스에 도입된 국제에너지기구의 옥상 태양광 프로젝트의 중점은 태양 전지판이나 설치 비용을 전체 무료로 제공한다는 것이고요. 설치 후에도 다양한 이익이 있다는 것을 홍보를 하면서 참여 가구가 늘어나 단기간에 이천 가구의 태양광 시스템을 설치할 수가 있었죠. 앞으로 국제재생에너지기구는 다른 유엔기관과 협력을 해서 아시아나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및 태평양의 군소도서국의 스물한 개 나라에서 스물여섯 개 청정에너지 프로젝트를 선정을 했습니다. 국제재생에너지기구의 프로젝트 시설은 풍력, 태양열, 수력, 지열 및 바이오매스와 같은 광범위한 기술과 재생가능 에너지원을 포괄하고 있는데요. 총 이백사십오 메가와트의 용량을 생산할 것으로 추정되는 이 프로젝트는 여러 나라의 사백오십만 가구 및 기업의 수요에 에너지를 공급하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오늘 말씀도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반기성 K웨더 센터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SEN 경제라이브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